마스터팩 듣자. 마스터팩. 야, 마스터팩 가자. 좀 오반가? 마스터팩? 잠깐만. 제가 차력쇼 한번 할게요. 마스터팩. 저 믿으시죠? 차력쇼. 여기서 내가 트윈 트위스터 2장 뽑고 심연의 수몬자 걔네들도 다 뽑을게. 차력쇼 갑니다. 이론상 모든 카드를 얻을 수 있다. 구매. 차력쇼. 아, <laughs> 죄송합니다 코나미. 멈췄어야 됐는데. 멈췄어야 됐는데. 계속 욕심 부리는 바람에. 아니야, 근데 이것도 색깔 바뀔 수 있어. 봐봐. 봐봐. 여기서 트윈 트위스터 2개. 엔디미온? 아이씨. 그럴 수 있어. 아직 실망하지 마. 그럴 수 있어. 자, 넘어가고요. <laughs> 자, 다음은 뭐야? 아, 즐겁다고? 지금 보는 입장에선 즐겁겠지. 그러게, 이거 분위기가 이상한데? 오케이. SR 트윈 트위스터. 뒤쪽에도 하나. 오케이. 아직 늦지 않았어. 아직 늦지 않았어. 아직 늦지 않았어. 좋은 것 좀 줘봐. 테마 카드 말고 범용. 범용 내놔. 오케이, 꽉 나올 수 있지. 보챔, 이런 건 보채면 안 돼요. 보채면 안 돼. 보채면 삐져가지고 안 나와. 오케이. 진짜 마스터팩 한 번 더 까야 되나? UR 확정 뭐 이상하게 떠가지고. 범용을 주세요. 범용을. 오케이. 여기서 나올 때 됐어. 트윈 트위스터. 부탁한다. 야, 아까 노란색 아니었냐 카드팩? 그럴 수 있어. 그래, 그럴 수 있어. 이거 끝까지 원래 안 뜨는 거 아니겠지 근데? 이게 마스터팩인가? 야, 분위기 이상하다. 이거 <laughs> 현질 더해서 UR 확장 그거 해야 될 것 같은데 느낌이? 아, 스톨워드 포스는 제가 이미 가지고 있는 카드가 많아가지고 마스터팩 뜯으려고. 진짜 UR. 아, 야, 망했다.
이게 옳게 된 팩입니다. 이거지 이거야. 평균회귀 만세.
아, 아레레님 1,000원 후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예, 평균 회귀를 하고 있네요. <laughs> 바로 그냥 헌납해버렸네. 야, 이걸 안 까? 요 노란, 이 보라색 보이세요? 보라색? 이걸 안 까? 이걸 참아? 500보석만 현질해. 아이씨, 뭔 15,000원이나 해, 보석이.
15,000원 더 질러. 몰라! 자금 추가해. 정가로 사야지. 아, 10만원 하기에는 저 생활비 때문에 마음이 아프게도 안 될 것 같네요. 승인 눌러주고 결제까지 완료. 좋아요. 오케이, UR 확정. 아, 뽑아보자고. 가자! 아, 무지개팩이 하나밖에 없어? 아, 그래, 그럴 수 있어. 난 트윈 트위스터가 필요해. 트윈 트위스터 내놔. 오케이. 기다리고 있었다, 트윈 트위스터. 오케이, 넘어가, 넘어가. 사소해, 사소해. 공룡 사소해. 사소해, 사소해. 오케이, 다음은 뭐야? 아, <laughs> 진짜 이러지 마, 나한테. 아, 마스터팩 진짜 쓰레기야. 진짜 장난하지 마, 나한테. 아, 마스터팩 왜 뜯어? 아니, 상식, 솔직히 상식을 가지고 있으면 마스터팩을 뜯을 이유가 없어요. 아, 진짜. 아, 이거 저격하려다가 돈 버리고 있는 것 같은데? 오케이. 나와라. 아, 해적 나왔다, 이씨. 해적 나왔고. 다음은 뭐야? 오케이. 트트 나올 때 됐죠? 두 개나. 무려 두 장이나. 움찔움찔. 드라이트론 메테오니스 죽음의 검사. 죽고 싶네요. <laughs> 저건 또 뭐야? 일단 넘어가. 넘어가. 사소해. 넘어가. 팔로우 감사합니다. 아, 짭짭님 팔로우 감사합니다. 이제 번덱 잘 보고 있습니다. 아, 팔로우 고마워요. 다음 카드팩 뭐야? 움찔움찔. 한 장, 두 장. 아, 오! 자유이용권. 아, 근데 클리포드 덱 자체가 센가요? 자유이용권이긴 한데? 아닌가? 내가 클리포드는 생각을 안 해봤는데? 함떡이라고? <laughs> 그래? 아, 범용, 이거 범용이야? 아, 사기야? 근데 좀 이상하다. 사기 아닌 것 같은데? 채팅창 분위기 보면 알아. 이거 사기 아닌 것 같아요. 뭔가 좀 나 속이려고 사기라고 하는 것 같은데? <laughs> 좀 분위기가 이상하더라고. 원래 진짜 사기면 뽑았을 때 우와, 우와가 올라와야 되는데. <laughs> 과연? 일단 넘어가 보자고. 내가 사기당하고 있는 것 같아.
야, 근데 카드팩 분위기가 좀 이상하다. 이번에도 꽝이네. 7년 전에 티어 덱이었다고요? <laughs> 오케이, 마스터팩. 여기서 UR이 한 장 뜰 것 같고 SR이 뭐가 뜰지 한번 봅시다. 아, 나 이거 이미 3장 있어, 초융합. 아, 나 이거 심지어 안 갈고 있어, 초융합. 이거 너프 당하면 3장 쓸 수도 있을 것 같아서. 덱에 4장 넣죠? 키읔키읔. <laughs> 아이, 무슨 뭐 매직 더 게더링이야? 아무튼 초융합 4장째. 마음이 아프네요. 오케이. 어? 떴냐? 무지개로 바뀌었다. 자, 봅시다. 야! 트윈 트위스터! 문고리 잡고 기다리고 있다. 트윈 트위스터 나와줘. 움찔움찔? 한 장. 아, 어더스터 골드 장난하지 마. 아이, 뭔 인베. 아, 안 쓰잖아, 얘네들. 안 쓰잖아. 아, 어더스터 골드는 이미 진작에 5장이었고. 꼴 좋으면 개추 키읔 키읔 키읔. 어허. <laughs> 꼴 좋다니. 이거 와이반 써? 와이반 스크랩 덱에서만 쓸 거잖아. 와이번은 가끔씩 보인다고? 안 쓸 것 같은데. 뭔 범용이야. 여기 떡하니 적혀있잖아. 스크랩 몬스터를 포함하는 2장. 떡하니 적혀있구만. 이거 <laughs> 범용 아닌 것 같은데? 하고 클리포트 게니우스, 코롱, 기간테스돌. 그래도 울레 교환권 한 개 드셨네요. 그러게요. 3장 합치면 울레 교환권이네요. 예, 감사합니다. 소집 매수를 보면 알겠지만 초융합 4장, 어더스터 골드 4장. 야, 얘네들은 끝까지 내 발목을 잡는구나.
재밌게 보셨으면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